지금 환율이 여러분 천사백칠십 원. 이미 여러분들이 공항 가서 바꿀 땐 천오백 원이 넘어요. 이미 천오백 원에 들어갔어요. 일 달러에. 미친 거죠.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있는 일은 아니에요. 사실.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나라가 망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화가 이렇게 미쳐 날뛰는 건 아니다. 분명히. 이게 재수 없으면 제가 봤을 땐 천육백십 원까지도 갑니다. overshooting 걸리면. 그러니까 지난날의 overshooting들을 봤을 때 그걸 대입해보면 이거 천육백 원도 가능해요. 천육백 원은 어디냐면 정확히 이거를 살짝 터치하는 거거든요. 그때가 뭐 주가 바닥일 수도 있겠지만 정말 overshooting 미쳐서 걸리면 천육백십 원도 가능하지만 한국은행이 개입해서 조금 그러면 멈추지 않, 멈추지 않을까. 네, 이런 건 생각도 있고, 또 하나는 달러원 베이스가 이렇게 안 좋다 보니까 주가가 더 빠지지 않냐 이런 것도 있는데 뭐 틀린 말은 아닌데 제가 여기서 그거 그래서 하나 갖고 왔는데 보세요. 미국 달러 대비 인도 루피 보면요. 여러분 우상향이죠. 아, 물론은 얘네 지디피는 우리보다 훨씬 높고 경제 성장률이 좋아요. 그러니까 한국, 중국, 이, 이, 흔히 말하는 동아시아 중에서 이런 좀 주요국들 뭐 망가졌죠. 근데 지금 인도 루피 보면 그냥 우상향이잖아요. 그냥 우상향인데 지금 해외 차트 보면은 여러분들 잘 알겠지만 선섹스 지수 보면요. 그냥 우상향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거는 한 나라가 어떤 경제 성장이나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 그렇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로 주가를 보잖아요. 이제 바로미터로 주가를 좀 보는데 환율이 망가졌다고 해서 주가가 꼭 안 가는 건 아니에요. 경제 성장률 좋고 경제 탄탄하면 올라가죠. 근데 우리나라는 산업동향 시월 달에도 보면 알지만 트리플 감소예요. 생산이나 소비나 소비자 심리 완전 깡이죠. 그러니까 제가 텔레그램에 썼지만 추경하죠 이번에. 예? 그리고 하는 이창용 총재가 뭐라 했습니다. 내년에 기준금리 금리 인하한다. 근데 이제 문제가 있죠 또. 금리를 인하했을 때 부동산은 순간 좋아할 수 있, 잠깐 좋아할 수 있어요 또. 근데 이게 또 한미 간 금리 차가 또 다시 발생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딜레마가 엄청 클 거야 하느니. 다음에 금리를 또 내, 내리자니 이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거죠. 이게, 이게 머리 아플 거예요 지금. 정치라도 안정돼야 되는데. 다만 한 나라의 환율이 개박살 난다 그래서 주가가 개박살 나는 건 아니다.